5, 4, 2, 1.
오더님 뭐 잘하는 친가 뭐.
공격을 시작합니다.
심해 있는데?
아, 기다려요, 기다려요. 파라.
오케이. 파라.
파르시 할래요?
오케이.
왼쪽 심에 있다.
지키겠습니다.
파라 해줄게요. 잠깐만요.
기다려요.
그냥 같이 가.
자, 오른쪽 3층 들어가야 돼. 그래 빠졌다 지금.
어딨어? 파라. 파라 어딨어? 파라만 붙어있을게요.
더 강해졌습니다.
이거 빨리 어디지?
겐지 shift 빠졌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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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잡을 수 있어요? 나 겐지 볼게 나는.
어, 잠깐만. 나 물렸어.
봐줄게요. 겐지 짤. 오, 그래 빠졌다 이거. 라인 돌진 빠지고.
거점 점령하겠습니다.
라인.
시메트라.
제게 모이십시오.
심해.
나이스.
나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겐지 나왔다. 아, 겐지 원래 있었나?
아, 겐지 있었어요.
아, 있었.
디바 뽑았어요 상대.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제게 집결하십시오.
윈스턴 라인 뺐다.
이거 메르시님 잘 살아야 돼.
예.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여기 겐지 지붕자 빠지면 말해줘. 내가 봐줄게.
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바로 go.
나 겐지 마크 할게요.
지원 감사드립니다. 하늘에서
나 디발 좀.
아이고, 피해내기.
겐지 개피.
아, 나 81%인데 기다려봐.
나이스.
11. 아, 나 물렸어.
아나, 아나, 아나님.
전선에 복귀합니다.
나 케어 좀, 케어 좀.
아, 잔다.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아, 잠깐. 살릴게 그냥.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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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물렸어. 잠깐만.
거점, 거점. 겐지 필.
컷.
나이스.
제거 완료.
윈스턴 볼게요.
지점 확보 중.
아, 나 물린다. 잠깐만. 트레이서.
디바 볼게요.
왼쪽 하나.
컷, 컷.
송하나 컷. 트레 역행 없어요. 트레 컷. 윈스턴 궁 있을 끝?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없네.
에이.
저 루시우 볼게요. 루시우 컷. 트레 볼게요. 트레 왔다. 트레 필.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죽어도 돼, 죽어도 돼. 나 부활 있어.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완전 <laughs> 수비도 그거네.
네, 아누비스는 이게 훨씬 좋아요, 근데.
내 솔저 나오면 좀 위험하겠다.
애초에 여기 라인 넣는 거 자체가 힘들어.
솔저요? 솔저 아무것도 못할 텐데.
여기는 라인 되면은 손해예요.
예, 예, 3층 먹기는 좀 위험할 것 같은.
왜냐면 저희 디바 넣으면 될 텐데? 디바? 디바 돼요?
나 디바를 존나 못해.
그냥 마크만 해주면 돼요.
마크를 내가 존나 못해.
나 말해, <laughs> 같이 말, 같이.
같이? 알았다. 아, 근데 아까 봤냐, 디바궁? 봤냐고.
부산 사람이에요?
야, 칭찬해줘.
부산 사람이에요?
예?
네?
부산 사람이에요?
아니요. 뭐 창원 사람인데, 얘.
<laughs> 상대 조합 좀 보고 올게요, 내가.
적의 공격까지 30초.
상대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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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디바 윈스턴. 뭐 있지?
포커싱 맞추자.
오케이, 오케이.
겐지 소리.
디바님은 아나 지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디바 윈스턴, 겐지.
웬만한 위도우 없으면서 겐지 스토킹 할게요.
네.
오케이.
5, 4, 3,
위도우는 있는지 못 봤어, 내가.
왠지,
위도우 안 쓸 것 같은데.
2, 1.
아, 위도우님 물리면 소리 질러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윈디겐 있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그래.
트레이서네. 우리랑 똑같아요, 저거.
겐지 트레 왼쪽 들어갔어요. 네, 내려갈게요.
그래, 오른쪽 들어갔어, 오른쪽.
물 건데.
겐지 보는 중, 겐지 필. 나이스.
아, 우리, 나 물렸어. 잠깐만.
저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아나 컷.
가고 있어.
저 디바한테 물려요. 아니, 살 수 있다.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트레 오른쪽 들어갔어요. 조심. 겐지 무는 중. 겐지 필!
어, 겐지 죽었다.
괜찮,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겐지 금방 와. 겐지 혼자 빠졌다. 겐지 볼게요. 겐지 컷. 아나 볼게요.
트레 펄폭 있어요.
그래, 펄폭 있어.
나이스.
아나필! 나이스.
아, 나 이거 파라 할까?
네, 뒤로 갈게요. 뭐야.
우리 윈스턴 1?
나이스. 아, 마이크 안 되시나? 아, 몰랐다, 물리는 걸.
아나님. 이거,
이거 루시우님 마이크 돼요?
예, 저 돼요.
아나님 물리면 X 존나게 갈고요.
아, 이거 루시우님이 말해주셔야 돼.
오케이, 오케이.
물리면.
윈스턴님, 예.
오케이, 오케이.
네.
저 윈스턴 무는 거 칠게요.
아, 존나게 물러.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알았어.
야, 아나 수면총
아, 뭐야.
나 잔다.
빠졌다.
야, 디바 잔다, 디바 잔다.
아, 됐어.
머물 건데, 머물 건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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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필. 저 뒤로 뺄게요.
루시오, 루시오 봐, 루시오 봐. 아, 겐지 봐.
겐지, 오케이, 오케이. 겐지, 겐지, 겐지. 트레 역행 빠졌다. 뒤로 빠질게요, 저.
우리 가고 있어요.
야, 우리 하나.
우리 지금 가고 있어. 좀만 버텨봐.
야, 우리 디바 쪽에 하나. 아, 디바 쪽 윈스턴.
좀만 와. 버텨봐, 버텨봐. 나이스.
트레 힐 받겠다, 이거. 내 뒤에서 힐 좀 받고 올게. 너무 큰일 났다, 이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얘네 들어온다.
나이스. 하나 잘랐어.
아나님 공면?
살려줘, 슈바. 아, 새끼 존나 쫓아오네. 아, 우리 하나 물렸어. 트리한테.
디바로 필, 디바로 필.
아이고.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겐지 짜증나네.
아, 제발. 아, 죽었다, 이거. 우리 윈스턴 죽었어요.
돼요, 이거?
안 돼.
안 돼요? 뺄게요.
아, 이거 포커싱을 내가 당하네.
<clears throat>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내가 잘랐으면 안 되네.
상대 겐지 빠졌다.
뭐 나왔어요? 아, 호그 나왔네.
남은 시간 60초.
괜찮아, 괜찮아.
우리 윈스턴 좀.
겐지 힘들었나 보다. <laughs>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저 그냥 밀키트 해요. 트레 오른쪽.
그래 빠졌다. 하나, 둘, 셋.
트레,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우리 하나 물려. 우리 하나 물려.
뭐야, 호그 잡는 거 아니었어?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아, 역시.
저 힐 좀 먹고 갈게요.
왼쪽, 트레, 왼쪽, 트레. 왼쪽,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역행 빠졌어.
뭐야? 다 끌렸다. 뭐야, 뭐 원콤이야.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빠져요.
아, 빼.
호그 오른쪽 정면으로 와요.
누가 터졌다. 아, 비트 70.
아, 저파 같다.
야, 천천히 해봐.
아야.
나 궁 있어. 천천히 해봐.
이속 줄게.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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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아, 나 물렸어.
호필.
루시오 물렸어.
호그 컷, 호그 컷.
루시오 물렸어.
디바 보는 중, 디바 보는 중. 디바 오필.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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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봐, 아나 봐. 윈스턴님 뒤에 아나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나 필.
임무 재개.
아, 나 비트 거의 다 탔어. 기다려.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아,
아오.
뭐야, 이거. 우리 하나 물렸어. 비트 안 쓸게요. 아, 무서워. 아, 내가 나 잠깐 막고 있어. 기다려.
아, 큰일 날 뻔했다. 나이스.
나 비트 쓰고 파르시 해줄까요? 오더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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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힘들어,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겐지 부착 받았다.
아, 누구 자는데, 우리?
겐지 오른쪽부터 볼게요. 겐지 볼게요. 겐지 필.
컷.
겐지 짤.
맥크리 나왔어, 맥크리. 미스터 빠지고 맥크리.
윈서 뺐네. 호 정면.
어? 오겠다, 얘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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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재웠어, 여기 재웠어. 왼쪽, 왼쪽 겐지 재웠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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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왼쪽 겐지 재웠어.
확인, 확인, 확인. 겐지 볼게요. 겐지 볼게. 겐지 피반.
아, 뭐야, 이거. 이거 재웠어. 깨우지 마.
겐짤, 겐짤, 겐짤.
깨우지 마, 이거.
맥클 필. 와, 죽었다, 이거.
살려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호그, 호그 하나, 둘.
나이스.
뭐야, 이거. 디바 부셨어.
애들 겐지 다 빼.
솔맥, 솔맥, 상대 솔맥, 솔맥, 솔맥.
파라, 파라, 파라.
아, 파라구나. 파라구나.
윈디, 윈디.
호그, 호그, 호그.
아, 디바 빠지고 오그다. 디바 빠지고 오그.
상대 파라.
다시 한번 준비됐어.
아, 지금 누구냐? 나의 사금을 뺏어간.
루시우.
어?
잘못 뛰었다.
호그 정면.
맥클 오른쪽.
남은 시간 60초.
루시 필. 아, 빼야겠다, 이거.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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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 버틸 수 있어.
아, 우리 트레도 잔다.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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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필, 석양 필.
아, 못 잡아?
임무 재개. 지점 확보 중. 하늘에서 정의가
호그 개피야, 호그 개피야.
맥클컷, 맥클컷.
2명 동시 처치.
아, 비트 안 쓴다.
남은 시간 30초.
아나 필.
아, 벽에 맞았네.
이렇게 못 잡아?
나이스.
아, 이거 탱커 노리길 잘했다.
랩토라 시스템 가동.
허리.
남은 시간 10초.
우리 팀 잘한다.
뭐야? 이거야?
수고했어요.
경기 종료. 최종 점수 2대 1. 승리.
야, 아나 39시간 하고 버렸는데. <laughs> 질려가지고.